사순절 35번째 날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절로 9절의 말씀을 개역개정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베다니라는 곳의 이름의 뜻은 가난한 자들의 집입니다. 그곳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많았고 그들을 돌보는 공동체가 있었을 것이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곳에 있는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이 식사를 하고 계실 때 요한복음에는 마리아라고 이름을 언급한 한 여인이 들어와 예수님의 머리에 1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비싼 향유를 모두 부었습니다. 베다니 동네의 가난한 사람들은 평생 한번 만져보지 못할 큰 돈이 그렇게 사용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누군가는 매일 걱정하며 마주했던 문제를 떠올렸을 것입니다. 내일은 어떻게 견디지? 모아둔 돈도 없고 먹을 것도 전혀 없는데. 또 누군가는 사회적 박탈감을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당장 먹을 음식도 없는데 누군가는 비싼 향유를 머리에 바르고 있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동안 여러 번에 걸쳐 말씀하셨던 인자가 넘겨져 죽임을 당할 순간이 이제 이루어지는 때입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예수님이 그동안 말씀해 오셨던 그 일에 대해 관심을 가지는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마리아도 그 말씀을 묵상하고 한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녀의 행동을 새롭게 해석하셨습니다. 장사 지낼 때를 위해 미리 내 몸에 향유를 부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향해 나아가시면서 그 너머까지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복음의 메시지가 온 세상에 전파될 것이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 어디든 이 여인도 기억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복음의 메시지는 예수님이 이스라엘과 온 세상의 왕임을 선언하는 복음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주님이 왕이 되시는 그 나라에서 좋은 자리를 보장받기 원했지만 약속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에서 우러난 감사를 표현한 마리아에게 더 나은 약속이 주어졌고 지금도 그 말씀을 나누는 우리 가운데 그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고 언제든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다. 이 말씀은 가난한 사람은 늘 있기에 그들을 도와줘 봐야 소용이 없다는 부자들의 변명거리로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을 섬기는 일은 가난한 자들을 돕는 일보다 우선한다고 정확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핵심을 말씀하시면서 먼저 마음과 영혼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어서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본체 되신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 뒤로 미뤄질 수 없음을, 무엇이 우선인지 확실하게 정리하며 말씀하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주십시오. 무엇보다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선임을, 주님이 결코 그 어떤 것보다 뒤로 밀릴 수 없음을 기억하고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